일, 이, 삼 챕터 어떻게든. 아, 스토리, 스토리는 봐가지고 스토리는 아는데 게임 플레이는 처음이란 말이지. 그림자 복도행 일지. 아, 그림자 복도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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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파피요? 파피 일, 이, 삼 유튜브 에디션으로 봐서 그냥 사로 바로 넘어간 거예요. 어디서 깜놀 포인트가 뭔지 알아가지고. 오케이, 말랑말랑해 보인다. 만져보고 싶다 저거. 쭉 늘어날 것 같아. 세상이 화려해요.
Call the number on screen and order your jewelry today. Order now while supplies last. Shipping and handling costs may vary. Do not ingest or deliver any products.
What's the time? Play time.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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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달라요.
나 오늘 죽는 날이라고?
이거 갖고 싶었던 건데.
개같이 그림자 복도행 당할 수도 있어.
우리 플레이타임 공장에 가요?
그렇단다.
벌써 사십 년째 이곳에서 직접 반죽을 빚고 있습니다. 참 오래됐죠?
아니, 근데 공장이 왜 이렇게 막 분위기가 이상해?
저희 회사만의
<laughs>
그라인더로 섞고 밀고 치대면서 반죽을 섞는데
얘야, 그러고 있다가 떨어진다.
것의 시작은
떨어졌네. 에휴, 잼민아. 도희가 되고 싶었구나, 친구야. <laughs> 친구가 도희가 되고 싶었나봐. 뽀삐 플레이타임.
걷지마, 키씨. 내가 갈게. 안녕히 가세요. 너 먼저 가. 기다리지 말고.
나 왜, 나
도망갈 순 없어. 계획을 망쳐버릴 수도 없고.
아니야! 같이 가!
없어. 하지만 거긴 친구들이 있어. 걔들을 찾아.
진짜? 진짜로?
같이 도와주고 좋아하는 거.
Bye, have a great time.
<laughs>
그리고 조심해야 할 게.
어? 배터리를 산입해서 전력을 복구하세요. 손잡이를 잡고, 아. 아, 이런 식으로.
가져와. 잡았잖아. 가져, 가져오라고, 이씨. 오, 됐다. 오이. 어. 약간 튜토리얼 단계구나, 여기는. 항상 총을 장비해. 항상 자신감을 갖춰 다녀야 돼. 이 씨발, 여기서 뭐 나오지? 난 속지 않아, 이 개새끼야. 네. 붉은 연기. 방심하는 이들에 대한 경고의 말. 당사의 건설 작업에 참여하신 분들 요구서 붉은 연기가 있는 공간 내에서 연소 또는 가열 장비의 사용을 삼가주시기 바람. 붉은 연기가 그 성분으로 인해 특정 압력 조건에서 고온에 강하게 반응한 것으로 확인됐음. 그러니까 붉은 연기가 있는 데서 우클 누르면 터져 죽는다는 거지, 이거. 아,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어! 감옥 입구 찾기? 음. 에이! 에이! 뭐야 이것들 씨발! 으이! 으이! 으! 문 열어 개새끼야! 어, 됐다. 응, 전화 왔다.
안녕. 또 저예요, 몰리. 그러니까 아, 얘기를 좀 하고 싶었어요. 당신이 들어가기 전에요.
뭔데? 왜?
이 밖에서 보신 것들, 그 수많은 죽음들은 다 안에서 나온 거예요.
나 무서워.
믿어주세요. 파피가 말해준 것도 전부 다 사실이에요. 하지만 파피조차도 저와 같은 걸 보진 못했어요. 이 지옥은 더 끔찍해졌어요. 항상 몸 조심하세요.
오, 쉣, 센즈. 에에에.
알겠죠? 한순간도 경계를 늦추지 마세요.
기차, 그게 모두를 여기로 데려온다. 치장, 차장은 죽었지만 열쇠는 갖고 있어. 내 삶에 얼마만큼 의미가 있는 걸지도 모른다. 몰라도 이것만은 할 수 있다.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야. 그게 누군가를 구해줄지도 몰라.
어떻게든 도와드릴게요.
아, 근데 저런 공포게임에서 순수한 이유로 나를 도와주는 얘들은 없을걸? 상자 옮겨서 올라가는 거라고? 오이. 컨테이너 올라가라고? 음. 아, 이렇게구나. B. 센즈. 어? 타라 내 마음. 타라 내 마음. 내, 내 마음. 이거 아니야? 아. 더 있다고? 아. 알아, 내 마음 하면 되나? 어, 이제 됐네. <laughs> 아, 저기 두 개 이렇게 돼 있구나? <laughs> 어이씨, 안 보여. 어, 이건 갇혔는데요? <laughs> 배드 엔딩 각인데, 이거는?
음, 이건 대체 뭐지?
으이씨, 뭐야.
내 피부 아래에서 뭔가가 꿈틀거리는 느낌이 드는데.
와, 콕 찔러보고 싶다.
그래서 침입한 작은 그래, 작은 새야, 같이 놀아보자꾸나.
<laughs> 뭐예요? 싫어요. 안 놀 거예요. 혼자서, 혼자서 노세요.
그림자를 따라 헤매다 여기까지 간신히 기어내려온 모양이구나. 가까스로 죽음의 발을 피해서 말이지. 하지만 이곳에 널 도와줄 그림자는 없어. 네 방 안에 가도 이것이 아니지.
아우씨, 그래. 나 도와줄 놈은 없지. 도망갔어.
날 피해 숨을 곳은 없을 거다.
뭐지? 왜 이렇게 대사가 전형적인 삼류 악당의 느낌이 난다? 감옥 탈출하기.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인가? 뭐야? 아. 오이. 어, 자동 저장됐어요. 어? 오니? 어.
실험체가 유리한 고지를 점하려고 한다. 길을 잃고 방향 감각을 잃었다.
이런 씨발놈이!
숨이 가쁜 걸 보니 공포를 느끼고 있다. 그래, 그럴만하지. 억지로 행동하게 하면 공포에 어떤 반응을 보이게 될까?
문 닫아. 오지마! 오지마, 개새끼들아! 어! 오지마! 오지마, 개새끼들아! 어! 오! 문 닫아! 오지마! 오! 어, 왜 이렇게 많아, 얘들? 하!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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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겐 스테이나! 핫! 헛! 하! 도케! 도케! 부끄러워! 어! 어! 자신감이 없어! 자신감이 없다!
오씨! 어? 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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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허! 허! 섭! 샷! 어? 이런가 이 새끼들아!
이거면 됐다. 고맙군. 가도 된다.
감사합니다.
Magic missile.
나는 야나비야. 혹시 나랑 친구가 되고 싶니?
아니? 어. 어, 앞에 열렸다.
Fast as fuck, boy. Still fast as fuck, boy.
문단속은 철저히! 아씨, 안 되네. <laughs> 안다. 알아, 내 마음이 안 돼. 어, 이제 됐다, 씨. 방금 전까지 안 됐는데? 그쪽으로 가세요 하면 내가 어떻게 할까, 울리야. <laughs> 됐다. 이런 식으로. 호호, 내가 이 돈이 사장일 때 직계, 이봐, 징징아! <laughs> 오, 세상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세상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교도소장?
박사! 이게 다 뭡니까? 대체 어떻게 지금...
그래. 음, 그래. 다 듣고 있네. 음, 굉장한 반란을 일으켰어. <laughs> 대단하군, 천육.
어떻게 된 겁니까?
천육십?
안전장치는, 보안 조치는요? 이건 불가능해요.
그런 게 있겠냐?
이 회사는 오래전부터 개인적인 감정 때문에 몰락해왔네.
다 죽어, 임마.
공모자가 있을 가능성도 충분하지 않나? 플레이타임은 독사와 배신자들로 가득하네.
하지만 경영진 권한 없이 통과할 수 없습니다.
아니, 어떻게 무슨, <laughs> 무슨 장난감 회사에 독사랑 그런 게 가득하네, 이런 게 나와.
레이스, 스텔라, 에디, 우리 네 명만 권한이 있다고요.
지금 그런 게 의미가 있나? 자네 목숨부터 건져야지. 당신은 경영자 권한이 있잖아.
그나마 다행이죠. 하지만 하나씩 문을 열어서는 출구까지 못 갑니다. 그것들이 가득해요. 박사는 보지 못했지 않습니까? 잘린 팔다리들, 그, 그것들이 뼈를 씹는 소리, 그, 정말.
잘 봤을 것 같은데? 그것도 많이 들었을 것 같은데?
교도소장, 자네가 해줘야 할 일이 있네. 내가 도와주지.
도와요? 거기 갇혀서?
내 육신은 여기 있지.
어떻게?
하지만 나의 정신은 만능손.
뭐요?
그걸 나한테 주면 어디든 데려다 주지.
만능손. 이게 만능손인가봐, 이 빨간색 손이.
내가 이곳의 모든 걸 통제할 수 있거든. 내 맘대로 문을 열고 닫을 수도 있지. 자네를 위해 출구로 이어지는 길을 열어주겠네.
응?
저는 글쎄요.
맞나? <laughs>
갈갈이 찢길 때까지 기다리고 싶다면 마음대로 하게. 하지만 자네에겐 선택지가 있다는 걸 명심해.
그러니까 이건 약간 아이언맨 손이고 내 건 그냥
여기서 나가고 싶다면 방법은 하나뿐이야.
도구를 줄 테니 나가게만 해줘요. 제발.
물론이지. 자넨 현명한 선택을 한 거야.
응, 우린 아이언맨 장난감 손이고 얘는 진짜 아이언맨 손이고.
약속하지. 여기서 무사히 빠져나갈 수 있게 내가 도와주겠네.
여기 또 안 열려있네? 뭔 소리야? 아래? <laughs> 뭔 놈의 샌즈들이 다쳤다.
아, 다음은 여기야?